칼리타에서 중요하게 보는 게 처음에 물을 붓고 약 삼십 초 정도 기다려주는 거예요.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저기 혹시요, 물줄기를 좀 얇게 해야 된다고 좀 알고 있었는데 지금 내리시는 건 물줄기가 좀 굵은데요. 그 차이점에 대해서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물줄기를 얇게 한다고 누가 말하셨죠?
아니, 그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책에 그렇게 많이 써 있어요.
今水の
何？
厚さがちょっと太くてもしかして
うん。うん。たら薄くなるし、入れる量が多いから、細かったら苦くなる。
今はちょっとわざとちょっと薄くやるために水の
いえ、うん。
そうでも
このぐらいの方が칼리타式です。
はい。
あまり細いのはゆっくりすぎて苦くなる。
지금 이거는요, 여기서 가늘게 하-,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바로 칼리타식 정도의 물줄기예요. 이게 원래 칼리타식이에요. 그리고 한국 사람이 쓴 책들 있잖아요. 칼리타식 이런 건 좀 안 맞는 게 많아요. 예. 가르친 적도 없는 사람들이 칼-, 일본에 와서 배웠다고 하는 사람도 많고요. 예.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일본에서 사십 년, 삼십 년 일하신 분들인데.
그리고 어떤 커피집
이건 뭐지? 칼리타는
何十秒ぐらいお待ちしますか？
に、さんじゅうびょうぐらい、最初は。
に、さん。そして第一には何パーセントぐらいのお水を入れますか？
えー、湿らす程度です。
え
粉が湿る程度です。
ああ、
だからそんなには細くお湯を入れる必要がない。
うーん、うん、
だいたい丸でしたら一周ぐらいでも、え
ああ。この丸を巻く、巻くは何回ぐらい曲がります？
え、一回です。
え一回。
一回です。こう来て、もう戻って終わりです。
ああ、
だから細かったら、だいぶ苦くなっちゃうんで、ぐるぐるやらなきゃいけない。
はい。はいはい。
こんな感じなんです。
うん。
これで、
ああ、
これでさんカップになりますから。
うーん。
だからお湯入れたのがごかいぐらいです。で、こう抜けばいいの。
껴있는 부분에 이제 커피가 한번 모였다가 내려가기 때문에 이제 한번 향이랑 맛을 한번 잡아줘요. 예. 그리고 이거의 이제 장점이라고 말하면요, 이건 초보자들도 쉽게 쉽게 내릴 수가 있고요. 누가 내려도 이제 물량이나 원두 양, 시간, 추출한 시간만 비슷하게 되면 누가 내려도 맛이 비슷해요. 집에서 간단하게 내릴 수가 있어요.
아.
니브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게 필터를 사용하는 것 자체가 이 필터가, 예, 필터가 니브니까, 예.
필터가 새로 나왔다.
이제 웨이브 필터라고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공간이 있죠. 공간이 있기 때문에 공기가 침투하기 때문에 추출이 좀 빨라요. 추출이 좀 빠른 반면 아랫부분을 보시면은 넣었을 때 뜨죠? 커피를 한번 머금고 내려가요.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니라 추출이 너무 빨라도 커피가 연하기 때문에 한번 머금고 와서 맛이랑 향을 한번 잡아주고 내려가는 거예요. 지금 이 필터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연습을 많이 하신 분이나 프로라던가 이제 어떻게 내리냐에 따라 맛이 많이 달라지지만 이쪽은 안정된 맛으로 이제 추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새로 나온 제품이에요?
예, 맞습니다. 이제 다음 달쯤에 만날 수 있습니다. 예.
아, 저희 판매는 안 되고요?
예.
이게 일, 이인용인가 봐요?
일, 이
똑같이 이렇게 보면 돼요.
예.
こっちにもきゅうじゅ う にど に、きゅうじゅうにどのお水を入れますか？
이거는 인터넷에도 지금 나와 있는 게 있는데요.
お湯を。
そうですね、約ですけども。
막드립이, 막드립?
はい。
막드립이라고도 해요.
아무렇게나 그냥.
예, 정말로 그러니까 편하게 물을 부어도 맛은 안정되게 잘 나온다는 거예요. 처음에 뜸은 무조건 들여줘야 되고요.
그냥 단점이 아무나 내려도 그냥 편하게 쉽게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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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뜸 들 때 밑으로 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돼요. 떨어져도 괜찮아요?
떨어지게 해요, 여기는. 칼리타식.
아, 떨어지게. 어느 정도? 많이? 조금?
그거는 기준을 잘 잡기가 좀 애매하네요. 예.
떨어졌다. 음.
죄송한데 얘도 좀 버려주세요. 어, 새로 나온 거구나.
同じように、えー、お待ちする時間がにじゅうびょう、にじゅうびょう同じ。
そこは同じですね。にじゅうびょうからさんじゅうびょうほど。あとは焙煎の深度とかお好みによってです。
ああ、よって違うね。
ゆっくり回りますか？ゆっくり。
そうですね。はい。
これ同じシステム。ちょっとね。これちょっと早いですけど、ちょっと。
あのー、回る方法とか回る形は一緒なんですけども、速度とか回数とかは個人個人でアレンジもあります。
ああ。ああ、はははは。そうです。
基本はあくまで基本なんですけども、それプラスアルファはアレンジが入ります。
わかり、わかりました。
基本を守った上でプラスアルファはアレンジ。
そうね、スピードもそうですね。
そうですね。
うーん。スピードによって味が違うになるでしょ。
はい。それがまあ面白さ、面白いと。
そ、それ、それからね。個人差がある。
こちらのこの商品に関してはそのブレ幅がこっちよりは少ないです。
うーん。ブレファ
ぶあの、ズレですね。
ズレが、あ、あ、少ないね。
味のズレが少ないです。
はい。
ですから素人でも美味しいコーヒーが作りやすい。
あ、そう。
はい。